이 게임은 지금 정보를 누가 많이 가지고 있느냐, 또 누가 남이 안 가지고 있는 정보를 알고 있느냐, 그래서 이 정보 면에서 게임의 성패가 좌우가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제 유튜브 제가 시작한 지도 이제 한 달 반이 훌쩍 지났네요. 그동안에 한 영상을 제가 한 20개 찍은 것 같은데 구독자도 많이 늘었고요. 근데 구독자 수에 비해 가지고 view 수도 상당히 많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셔서 제가 참 재밌게 지내고 있습니다. 혹시 나중에 제가 흥미가 떨어질까봐 그러면 이제 영상을 안 찍잖아요. 그래서 이 필이 왔을 때 <laughs> 최대한 많이 찍어 놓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제가 아끼는 후배가 하나 있는데 그 친구가 이제 그 온라인 강의 사이트에서 일을 해요. 친구가 부탁을 해가지고 강의를 지금 하나 준비하고 있는데 이 해외소싱 전반적인 이야기는 아닌 거고 이 1688하고 알리바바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제가 강의를 좀 할 것 같아요. 조금 업데이트가 되면 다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렇게 되면은 그 강의가 있는 동안은 불가피하게 제 영상 중에서 한 몇 가지 부분은 좀 편집이 되거나 조금 이제 내려야 될 부분이 있으니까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그 영상을 좀 다운을 미리 받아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그 남들은 어떻게 강의를 하나, 물론 해외 소싱 강의는 못 봤는데 이제 온라인 커머스 강의는 많잖아요. 뭐 월천대사 얘기도 많고. 그래서 제가 이제 쭉 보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께 제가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 가지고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우리 한번 냉정하게 그리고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가 지금 게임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뭐 장사, 비즈니스, 뭐 취업, 진학 뭐든 좋아요. 이 게임인데 이 경쟁을 수반하는 게임이 있잖아요. 나 혼자 하는 게임이 아니라 이제 여러 명 중에서 그 중에서 일부만 성공을 하는, 이게 이제 법칙인, 이게 룰인 게임이란 말이에요. 장사가 딱 이런 게임이잖아요. 구조적으로 다 성공을 하면 안 되죠. 할 수도 없고. 그러면 어차피 돈이라는 게 얘한테 뺏어와서 내가 가져간 거기 때문에 다 돈을 벌 수는 없잖아요. 내가 벌면 누구 못 벌고. 이게 이제 자본주의의 어떤 원리인데, 자, 그러면 누가 게임에서 이기나요? 실력이 월등한 사람이 이기겠죠. 자, 근데 이 장사라는 게임을 한번 보시면은 지금 2020년에 이 온라인 커머스 이 게임을 우리가 쭉 봤을 때 다른 게임에 비해 가지고 이 게임은 플레이어들이 비슷비슷해요. 분별력이 별로 없다는 거죠. 실력 면에서. 뭐 왜 이렇게 됐느냐는 뭐 얘기가 길어지니까 어쨌든 간에 과거에 비해 가지고 지금은 다들 실력이 고만고만해요. 그리고 다 높아요. 분별력이 없다는 거죠. 그럼 누가 이길까요, 지금? 저는 주변에 이런 온라인 플레이어들을 많이 봐왔기 때문에 누가 이겼는지, 누가 이기고 있는지를 지금 알고 있습니다. 정답을 알고 있죠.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누가 이기나요? 이 게임은 지금 정보를 누가 많이 가지고 있느냐, 또 누가 남이 안 가지고 있는 정보를 알고 있느냐. 그래서 이 정보 면에서 게임의 성패가 좌우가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보세요. 이 온라인 장사라는 거를. 자, 이 장사가 뭘까요? 간단하죠. 잘 사와서 잘 파는 거고, 또 이 사이에 더 잘하기 위해 가지고 뭐 마케팅이 들어갈 수도 있고, 뭐 전략이 들어갈 수도 있고, 뭐 정성이 들어갈 수도 있고. 근데 기본적인 원리는 잘 사와 가지고 잘 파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정보라는 거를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 주변에 뭐 인터넷이든 뭐 유튜브든 뭐 책이든 뭐 사람들 간에 오고 가는 대화든 간에 어느 부분의 정보가 제일 오픈이 돼 있을까요? 이거 뒷단 얘기잖아요. 한번 잘 살펴보세요. 지금 우리 주변에 있는 장사에 관한 정보가 많이 있는데 어느 부분에 대한 정보들인가? 뭐 스마트스토어 만드는 방법, 뭐 사진 잘 찍는 방법, 뭐 상세 페이지 잘 만드는 거, 키워드 잘 찾는 거, 키워드 노출하는 거, 상위 노출하는 거, 대부분의 정보들이 다 잘 파는 거에 모여 있잖아요. 뭐 이럴 수밖에 없는 게 대부분의 사람들이 잘 사는 정보는 모르니까 자기가 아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 얘기밖에 공개가 안 돼 있는 거죠. 사실 저는 장사를 좀 오래 하다 보니까 초보 셀러, 그러니까 적은 자본을 가지고 적은 인원으로 이 온라인 사업에 뛰어드신 분들이 어떤 프로세스로 사업이 성장하는 그 과정을 알고 있어요. 과정이라기보다는 어쩔 수 없이 겪어가는 단계죠. 일반적으로 많은 분들이 처음에 스마트스토어 오픈하고 물건을 이제 당장 어디서 구할 데가 없으니까 위탁 상품이라든지 뭐 해외 구매대행, 적은 자본으로 물건에 투자를 안 한 상태에서 이제 사업을 시작을 하죠. 그리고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면은 이제 아, 이걸로는 큰 돈을 벌지 못하는구나를 이제 깨닫게 돼요. 돈을 못 번다기보다는 아, 내가 일한 만큼 돈을 벌지 못한다. 그러니까 즉 ROI가 안 나온다. 이제 이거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이제 빨리 깨닫는 거죠. 뭐 그 배경은 간단하죠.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정보가 남들도 다 알고 있다는 거죠. 물론 상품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이 팔고 있는 위탁이든 뭐 구매 대행이든 그 상품 정보가 모두에게 다 오픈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픈된 상황에서는 뭐 정상적인 그 profit이 나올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조금만 장사머리가 있으신 분들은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다는 걸 깨닫고 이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 단계 뭐냐면은 바로 1688 알리바바죠. 그 여기를 처음 접하신 분들은 와 하고 이제 놀라는 거예요. 야, 이런 상품을 옛날에는 내가 마진 10% 20% 뛰게 했는데 여기는 자그마치 2배 장사를 할 수가 있네. 신세계가 열린 거죠. 그럼 거기서 이제 물건을 사다가 팔죠. 자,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정보가 폐쇄되어 있지 않잖아요. 다 누구나 볼 수 있잖아요. 근데 한 요만큼만 이제 오픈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돈도 딱 요만큼만 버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두 부류의 사람이 나와요. 아, 요만큼만 돈을 버니까 그냥 요만큼만 여기에 그냥 만족을 하자 하면서 요 단계에서 이제 안주하시는 분들이 있고, 아, 여기서 돈을 버니까 요 다음 단계가 보이는 거예요. 아, 이 감이 온 거죠. 야, 이거 돈 버는 길이 있네. 정보가 폐쇄적인 데로 가야겠다.
두 배 장사가 아니라 세 배 장사로 가고 나만 알 수 있는 곳, 남이 절대 따라할 수 없는 곳으로 가자. 그런 폐쇄된 정보를 찾아서 떠나자. 그게 바로 <laughs> 해외 소싱이에요. 제가 좀 전에 가장 폐쇄적인 곳에 정보를 내가 가졌을 때 돈을 벌 수 있다고 했죠. 장사에서, 이 온라인 커머스에서 가장 정보가 폐쇄되어 있는 곳이 해외 소싱이에요. 뭐 인터넷이나 책방에 한번 가보세요. 이 해외 소싱에 관련된 책이나 정보가 과연 뭐가 있는지 아무도 얘기를 안 해주죠. 왜냐하면은 돈이 되니까 얘기를 안 해주는 거예요. 자기만 알아야 돈을 버니까 이 정보의 폐쇄성이 오픈돼 버리면은 자기가 금전적으로 손해를 보니까 아무도 이 얘기를 안 하는 거죠. 사실 저는 아주 어린 나이에 창업을 해가지고 뭐 회사를 아주 크게도 해봤고 뭐 적게도 해봤고 뭐 여러 가지 상황을 겪었는데 저는 좀 특이한 결론을 좀 얻은 사람이에요. 사업을 크게 해가지고 돈을 많이 번다. 여기는 리스크가 따르더라. 저는 이제 말아먹기도 많이 했거든요. 저의 나름대로 이제 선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매출을 많이 올려가지고 돈을 많이 벌겠다기보다는 적당하게 매출을 올려서 안전하게 조금씩 적당한, 그러니까 적으면 안 돼요. 아주 적으면 삶이 피폐해지니까 돈은 벌긴 버는데 이렇게 많이 벌면은 항상 떨어져요. 그런 리스크를 지금 감당하기에는 제가 나이가 50인데 이제는 좀 그럴 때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팔아서 알맞게 버는데 좀 안정적으로 벌자. 그리고 그 시간에 뭐 그림을 그리다든지 뭐 이렇게 유튜브를 한다든지 뭐 강연을 한다든지 다른 이제 파생 일들을 좀 하는 게 재밌겠다. 그래서 이렇게 저는 마음을 먹은 사람이기 때문에 일종의 이제 변절자예요. 이 해외 소싱에 대한 이야기는 입 밖에도 안 내죠. 아무리 별거 아닌 정보라도 바로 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또 자기 사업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얘기를 안 해요. 그래서 그 무역박람회 같은 경우도 저 아시는 사장님들도 아무리 회사가 커도 직원들 많이 안 데려가요. 아주 믿을 만한 직원을 데려가든지 아니면 멀리 유학 가 있는 자기 자녀분들 불러가지고 자식들하고, 혼자 가면 외로우니까 자식들하고 간다든지 이런 이 정도로 상당히 폐쇄적인 게 이 바로 해외 소싱이에요. 자, 근데 이쯤 되면은 많은 분들이 와, 그럼 나도 해외 소싱 하자, 나도 뭐 외국 가겠다, 뭐 박람회 가겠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런 분들 물론 있지만 안 그런 분이 훨씬 많아요. 김이 빠져요. 뭐 상식적으로 생각해라, 뭐 냉정하게 생각해라 해가지고 정보가 어디가 제일 없느냐, 여기를 해야지 돈을 벌 수밖에 없냐 이렇게 설명을 드려도 그 정답이 비행기 타고 해외에 나가서 돈을 줘가지고 물건을 사오는 해외 소싱이라고 얘기가 딱 나오는 순간 이제 김이 빠지는 거예요. 아, 그건 알겠는데 자본도 많이 들어갈 것 같고 일단 뭐 영어도 해야 될 것 같고 익숙한 이 한국 이런 인프라가 아니라 전혀 낯선 공간에 내가 낯선 환경에서 뭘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아, 난 좀 아직 그때는 아닌 것 같다. 잘은 모르겠으나 일단 내가 해야 될 일은 아닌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이제 손을 탁 놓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물론 이해를 합니다. 왜냐하면 제일 무서운 게 낯선 거거든요. 사람은 두려움이라는 게 가장 스트레스를 주기 때문에 뭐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두려움을 즐기는 사람도 있겠지만 일반적인 분들은 이 두려움을 가장 멀리하고 싶어해요. 돈이 된다 하더라도 내가 모르는 부분, 내가 실제 경험하지 않았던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은 거리를 두게끔 이제 우리들이 진화를 해왔어요. 사람들이. 당연히 이런 생각이 드는 건 저는 이해를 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분들한테 해외 소싱이 이제 어렵지 않다. 물론 과거에는 상당히 어려웠다. 지난 5년 전으로 해가지고 상황이 많이 바뀌었다. 제일 걱정하는 그 공장이 요구하는 그 최소 주문 수량, 이제 많이 사야지 이제 싸게 사니까 그 많이 산다는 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 같이 이렇게 많지가 않다. 사실 이런 것도 있어요. 그 겁을 많이 줘요. 그러니까 이런 그 주변에 장사하시는 분들, 해외 소싱을 통해서 장사하시는 분들이 자기들만의 진입장벽을 좀 쌓기 위해 가지고 가능하면은 사람들한테 하지 마라, 아 이거 하다가 다 말아먹는다, 이런 식으로 이제 겁을 많이 주는 경우도 있어요. 뭐 다 틀린 말은 아닌데 그 리스크가 과거에 뭐 100이었다면 제가 늘 강조하지만 지금 뭐 30, 20이라는 거죠. 그리고 전체 들어가는 비용이 몇백만 원으로 가능한 거기 때문에 다른 비즈니스 할 때도 리스크 없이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리스크가 아예 제로 상태에서 하는 비즈니스는 없어요. 제일 리스크가 높은 게 가게 내는 거잖아요. 오프라인 샵 내는 거. 그거는 제가 봤을 때 리스크가 100이 아니라 한 1000쯤 될 것 같아요. 월세부터 뭐 관리비, 인건비, 이 매출 안 나오면 바로 그 다음 날부터, 그 다음 달부터 뭐 몇백만 원씩 까지는 건데, 그런 거에 비하면 저는 해외 소싱은 <laughs> 막말로 물건 안 사면은 관광이라도 하는 거잖아요. 비행기 값 뽑잖아요. 샘플만 사와도 되는 거고. 어쨌든 제가 생각할 때는 리스크가 낮은데 높다고 인식을 하면 어쩔 수는 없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 제일 힘든 게 물건을 조금 사와가지고 한국으로 배송하는 그 물류비가 제일 어려웠어요. 옛날에는 내가 상품으로 컨테이너를 못 채우면은 그 물류비가 ROI가 안 나와가지고 이제 거기서 이제 까먹었는데, 지금 LCL이라고 이제 섞어서 오는 것도 다 되고, 그 다음에 또 무서운 게 창고비였는데 삼자물류 다 되잖아요 지금. 그러면은 뭐 조금 사다가 삼자물류 넣으면은 고정비도 안 들어가고, 그리고 옛날 그 관세사 통관회사 같은 경우는 되게 서비스가 좋지 않았어요. 기본적으로 내가 무역 업무를 모르면은 일을 진행하기가 어려웠는데, 지금 사실 워낙 경쟁도 많아지다 보니까 정말 다 해주거든요. 진입장벽이 상당히 낮아졌죠. 뭐 이런 얘기는 제가 이제 누누이 책에서도 많이 하고 설명을 많이 드렸는데, 그래도 본인이 이제 직접 경험을 안 하다 보니까 내가 쉽다 쉽다 해도 이제 이게 뭐가 얼마큼 쉬운 건지도 잘 감이 안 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지금 딱 상황이 이 해외 소싱이 어렵지가 않다, 문턱이 낮아졌다, 이거를 빨리 캐치하신 분들이 돈을 벌고 있는 거예요. 제가 한 5년 전부터 진입장벽이 확 떨어졌다고 그랬잖아요. 딱 그때부터 이 개인 셀러들이 엄청 커졌어요. 지금 뭐 사이트 들어가 보시면 상단에 브랜드 아주 유명한 거 말고 브랜드 못 들어본 것들 있잖아요. 이게 다 개인 셀러분들이고, 이분들이 등장하기 시작했던 게 딱 제가 아, 이거 이상하다, 누구나 이거 할 수 있게 변했네 라고 이 시장 변화를 감지한 5년 전, 딱 그때부터 이분들이 생긴 거예요. 지금도 계속 늘어나고 있죠. 이분들의 대부분이 바로 해외 소싱으로 넘어온 분들보다는 1688, 그 당시에는 이제 알리바바였겠네요. 예, 1688이 이렇게 활성화가 안 됐을 때니까 알리바바에서 이제 물건 온라인으로 물건 소싱 하시고 거기서 이제 시행착오를 많이 겪으시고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하고 용기를 내 가지고 이제 해외 소싱으로 넘어가서 돈을 버신 분들, 이분들이에요. 저 같으면 제가 만약에 온라인 창업을 지금 처음 시작한다 그랬을 때는 저는 1688 알리바바 안 거치고 바로 해외 소싱으로 넘어갈 거예요. 왜냐면 이제 이 단계를 제가 아니까. 그리고 해외 소싱을 넘어가서 거기서 이제 필요한 부분, 뭐 상품을 테스트한다든지 소량으로 사가지고 반응 볼 때 뭐 이런 걸 하기 위해 가지고 1688 알리바바를 이제 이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바로 해외 소싱으로 좀 넘어갈 거예요. 많은 분들은 이제 이런 게 어려울 거라는 걸 저는 알고 있어요. 당연히. 왜냐면 본인이 느껴야지 이게 넘어가거든요. 뭐 많은 분들은 어쩔 수 없이 그 위탁이든 뭐 구매 대행이든 뭐 이런 걸로 이제 사업을 처음 시작하고, 조금 이제 머리가 좋거나 장사감 있으신 분들은 아, 이거 의미 없다, 나는 바로 1688 알리바바에서 사업을 시작해야겠다. 그래서 여기서 어느 정도 시행착오를 겪고 그 다음에 이제 해외 소싱으로 넘어가는 뭐 이렇게 아마 단계가 되겠죠. 1단계는 사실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바로 1688 알리바바 넘어가셔서 여기서 이제 해외 소싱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현실적으로. 제가 아무리 7단계 뭐 얘기해서 뭐 무역박람회부터 가서 보고 일 넘어와라 얘기를 해도 아마 <laughs> 많은 분들은 여기보다는 일단 당장 집에서 할 수 있는 1688 알리바바부터 하면서 여기서 시행착오 하다가 아, 진짜 안 되겠다, 이거 해외 소싱 아니면 돈 못 버는구나 라는 거를 시간과 비용을 들여서 그 수업료를 낸 다음에 아마 이제 일이 넘어가실 분들이 많을 거예요. 자, 그럼 문제는 뭐냐면은 이 수업료, 이 시행착오를 어떻게 줄이느냐, 이게 관건입니다. 그래서 1688 알리바바 단계, 이 단계를 거치시는 분들이 겪게 될 시행착오는 잘 팔렸을 때 공장 소싱을 할 수 없는 물건들을 파는 거죠. 가장 ideal한 시나리오는 1688 알리바바에서 물건을 소량으로 사와서 팔아서 반응이 좋으면은 그 반응 좋은 물건들을 이제 공장 가서 사는 건데, 그 공장을 찾을 수 없는 물건들을 백날 팔면은 사실 잘 팔려도 그냥 뺏기고 끝나는 거거든요. 공장 정보를 아는 분들이 이거를 이제 건드는 순간 이 상품은 이제 뺏기는 거니까. 그래서 내가 막 고민 춤춰가지고 뭐 돈 남이 가져가는 것처럼 열심히 나는 상품 발굴해가지고 팔고, 그다음에 큰 업체한테 뺏기고 팔고 뺏기고 이제 이거를 반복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기기 위해서는 내가 테스트한 거를 내가 바로 공장에서 주문을 해가지고 남이 못 오게 이렇게 딱 진입장벽을 만드는 게 이게 이제 이 시행착오를 겪어서 이제 해외 소싱으로 넘어가는 방법인데, 이걸 모르니까 어떤 상품이 내가 공장 주문이 가능하고 어떤 상품은 공장 찾기가 어려운지에 대한 감이 없기 때문에 이제 이 시행착오를 하는 거예요. 이 시행착오를 가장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제가 강조하는 이야기잖아요. 무역박람회를 일단 한번 갔다 와야 돼요. 뭐 한 번 무역박람회에 갔다 온다고 그래가지고 뭐 금방 딱 보고 아, 이 상품은 뭐 공장 찾을 수 있다 없다를 판가름 못 하겠지만, 일단 무역박람회에 가면은 대충 어떤 종류의 상품들이 나와 있고 어떤 종류의 상품들은 무역박람회에서 찾기 어렵다, 이거에 대한 감은 오거든요. 그걸 보고 와서 1688 알리바바를 딱 보면은 아, 이 상품은 있다 없다, 이 공장을 찾을 수 있다 없다는 바로 판단은 못 하겠지만, 아, 요런 류의 상품은 내가 무역박람회 가가지고 좀 그 시간을 들여가 찾으면 나오겠다, 아니면 그 공장한테 뭐 물어보면은 뭐 비슷한 공장을 찾을 수 있겠다, 요런 식의 이제 가능성에 대한 감은 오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만 돼도 훨씬 이 시행착오 측면에서 줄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무역박람회를 빨리 가라는 거예요. 아니면 이제 옆에서 누가 알려줘야 되죠. 아, 이거는 안 돼, 이거는 돼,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제가 그 온라인 강의는 딱 요 얘기만 좀 하려고 그래요. 그 전반적인 이제 이렇게 그 프로세스 얘기해주고, 어쩔 수 없이 1688 알리바바 이 시대를 거쳐야 되는데, 1688 알리바바에서 그 구매에다가 파는 이 스테이지가 정말 시간 낭비가 아니라 유의미한 경험이 돼서 나중에 제대로 돈을 벌 수 있는 해외 소싱으로 바로 넘어가려면은 여기서 그 공장 찾기가 가능한 상품들을 위주로 테스트를 해봐야 한다. 그러면 그게 뭐냐를 제가 이제 옆에서 도와줄 거예요. 그것도 이제 시행착오를 줄이는, 옆에 누가 선생님이 있으면 좀 나아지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뭐 해외소싱 해외소싱 그러는데 이게 뭐 장사를 더 잘하려는, 뭐 내가 100을 버는데 120, 150을 벌기 위한 플러스 알파를 하기 위한 어떤 옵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이건 전혀 다른 이야기예요. 내가 그 안에 들어가 있었을 때는 해외 소싱이라는 게 그냥 플러스 알파 한 개로 이렇게 보이겠지만, 아니 이렇게 밖에 나와가지고 한번 이렇게 판을 보라는 거죠. 어디에 정보가 제일 폐쇄되어 있는가. 아니 이 게임이라는 거가 뭐 열심히 해가지고 뭐 레벨 1, 2 이런 올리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 게임을 하는 플레이어들의 접근 방법이 두 가지가 있잖아요. 하나는 더 열심히 이걸 더 빨리 눌러가지고 더 미사일을 많이 발사해가지고 이기는 사람이 있고, 하나는 이제 판을 보는 거죠. 아, 저게 어디가 지금 비어있네? 어떤 무기가 필요하네? 이렇게 전략적으로 접근해가지고 한 방에 이렇게 빵 쏴가지고 이 스테이지를 끝나는 사람이 있잖아요. 이건 똑똑하다 안 똑똑하다가 아니라 이 성향의 차이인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다 귀 막고 열심히 하는 거를 더 행복하게 여기시는 분도 있고, 어떤 사람은 그거를 못 참고 아, 이럴 게 아니다, 잠깐만 나와보자, 이렇게 해서 어디가 지금 문제가 있고 어디를 공략해야지 돈을 벌 수 있는가, 그래서 이걸 접근하는 방법이 있고, 이거는 제가 뭐 옳다 그르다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뭐 라이프 스타일인 것 같아요. 저는 후자를 더 좋아합니다. 더 재미있고 이게 어쨌든 이 게임을 깨는 입장에서, 물론 시간이 지나면은 뭐 만약에 이제 해외 소싱 정보가 다 오픈이 되면은 이제 또 다른 어떤 변수가 나오겠죠. 또 다른 그 폐쇄된 정보의 지점이 나오겠죠. 그럼 그때는 요 지점을 또 공략을 하면 돈을 벌겠죠. 그래서 오늘은 뭐 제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뭐 중복된 내용이 많겠지만 정보의 어떤 그 availability 차원에서 한번 해외 소싱을 한번 놓고 얘기해 보자, 이런 차원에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꼭 이래야만 한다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인 것 같아요. 나는 묵묵히 열심히 할 것인가, 아니면 나는 조금 영리하게 움직일 것인가. 여긴 좀 조금 용기가 들어가긴 합니다. 용기와 조금의 이제 모험이 들어가겠죠. 근데 여러분, 모험과 용기에는 보너스가 붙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 보너스가 먹는 거죠. 저는 워낙 그 중국 음식을 좋아하니까 한국에서 절대 먹을 수 없는 그 바로 바다에서 잡은 생선 이렇게 해가지고 간장 해가지고 먹기도 하고, 또 해외에서 친구를 사귀기도 하고, 저는 또 워낙 이 문화라든지 뭐 이런 유적지, 또 자연 환경 이런 걸 좋아하니까 그런데 또 가볼 수 있고, 또 관광객들은 절대 갈 수 없는 그런 식당이나 그런 장소를 또 현지인들하고 같이 공장 직원들이 얼마나 잘해주겠어요, 물건 사는데. 그래서 그런 분들이랑 같이 갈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그냥 관광을 통해서는 경험하지 못하는 이국적인 그런 문화들을 이런 해외 소싱이라는 이런 명목으로, 이런 핑계로 외국에서 골프도 치고 그렇게 즐길 수 있다는 게 저는 너무 좋아요. 그리고 또 저같이 또 이게 집에 있는 거 싫어하는 사람들은, 외국 나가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게 또 적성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laughs> 이게 뭐 역마살이 꼈다고 하잖아요. 태어났을 때부터 뭐 물건 사기 좋아하고 이렇게 밖에 자꾸 외국 나가기 좋아하고 딴 데서 자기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딴 데서 밥 먹기 좋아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한테는 어떤 그 정보의 폐쇄성 차원을 뛰어넘은 어쩔 수 없는 선택이 해외 소싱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